자, 육백이십삼 번 문제 볼게요. 어, 자, 보면은 이제 삼천 명이 지원을 했는데 어, 평균은 삼백팔십이 점, 표준 편차는 팔 점이니까 일단 노멀 삼백팔십이에 팔 제곱일 거고, 지금 가장 낮은 합격자의 점수가 삼백구십팔 점이라 했으니까 삼백구십팔 점 이상이 이제 합격할 확률이겠지. 그럼 얘를 이제 계산을 해주면 자, 팔분의 삼백구십팔 마이너스 삼백팔십이 이렇게 될 거고, 그러면 Z는 이보다 크거나 같지? 자, 이보다 크거나 같으면은 자, 요 부분이 될 거고, 지금 문제에서 영 점 사팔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요 부분이 영 점 영이가 될 거야. 그지? 그러면 이제 삼천 명 중에서 영 점 영이가 합격한 학생, 그래서 여기는 육십 명 이렇게 될 거고, 여기서 이제 어, 여학생 수가 남학생 수의 두 배라고 했으니까 자, 여학생은 사십 명이고 남학생은 이십 명이다. 그래서 답은 이십 명.